이십육 회 농심배 세계바둑 최강전 국내 선발전 일 차 예선입니다. 김은지 선수와 신재원, 신재원과 김은지 선수의 바둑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두 선수는 딱 한 판을 뒀어요. 이천이십 년도에. 그래서 신재원 선수가 한 번 이긴 기억이 있고요. 랭킹은 백십일 위, 그리고 김은지 선수는 사십칠 위입니다. 신재원 선수는 이천 년생, 김은지는 이천칠 년생이죠. 김은지 선수의 흑번으로 대결이 시작이 됐는데 첫 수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둑 정말 재밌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 다섯 번째 수, 전가의 보도죠. 예, 오, 다섯 번째 수 삼삼 진입. 한 칸을 띄니까 여기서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형태거든요. 이렇게 두고 여기 끊고 이을 때 붙이고 요 그림이 많이 나오는데 이러고 이제 뭐 이렇게 벌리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신재원은 이렇게 안 두고 여기를 둡니다. 예, 날일자를 둬서 선수예요. 이거는 이제 손을 빼게 되면은 그냥 나와서 끊어버리면 이렇게 여기, 여기 끊어도 되고 그냥 이쪽으로 끊어버려도, 예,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한 점을 잡히면 그냥 두텁죠. 그래서 이제 보통 받습니다. 받아두고 큰 자리를 차지하니까 여기서도 뭐 천천히 갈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런 데 붙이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오늘의 김은지의 선택은 여기였어요. 예, 이거 잘 많이 못 보던 수인데 좀 더 적극적인 수를 뒀습니다. 자, 이러니까 이제 날일자로 쉬어갔고 그리고 날일자로 들어갔죠. 예, 여기를 들어가니까 이제 여기를 하나 젖히고 딱 호구 쳐서 교환을 해둔 다음에, 그러니까 이, 이 단수는 진짜 웬만하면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왜 꼭 단수를 칠까? 그냥 손 빼고 이런데, 예, 이런데 두면 안 되나? 근데 이게 젖히는 게 굉장히 커요. 예, 이게 선수로 당하면 아, 아, 굉장히 아프고 나중에 이쪽 조임 당하면 막으면 또 후수로 살아야 되고, 그래서 이런 자리는 거의 그냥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수라고 보시면 그냥 외우시면 돼요. 이러고 이제 백이 이 자리가, 아, 이게 기가 막혔어요. 신재원 선수가 이 수가 정말 좋은 수입니다. 그냥, 그냥 뭐 이렇게 한 칸을 띈다거나 하게 되면 흑이 나가는 자세가 쉽거든요. 뭐 여기를 둬도, 여기를 둬도 한 칸으로 나가면은 간단한데 이 자리가 좋은 수예요. 예, 이게 딱 밭전자를 째는 게 문제인데 이거는 이렇게 뚫고 요런 식으로 두게 되면 요거는, 예, 백이 좋아요. 두 점과 이게 사이를 다 끊어놨기 때문에. 자, 이때부터 이제 김은지 선수가 좀 살짝 당황했어요. 자, 이때 여기를 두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이 민수가 또 좀 무거웠습니다. 그냥 봤을 때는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는데 여기서 또 신재원 선수가 가만히 이렇게 한 칸 띈 수가 좋은 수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김은지 선수가 정수가 이걸 그냥 입구자로 나가는 게 정수입니다. 이렇게 입구자로 나가서 그 나가는 형태가 훨씬 흑이 편해요. 이렇게 두고 한 칸을 뛰어 나가든가 해도 실전에는 이 밀어서 아마 이제 이렇게 받아주면은 그때 이렇게 나가서 이거는 이제 나중에 나와서 끄는 것도 노릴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건 김은지 선수의 생각이었고 한 칸 뛰는 게 좋은 수입니다.
이제 흑이 이렇게 나갔을 경우에 이 민 것과 한 칸 교환은 무조건 흑이 악수예요. 예, 너무 악수죠. 그렇다고 여기를 지금 뭐 끼워가지고 이 여기를 뭐 끼우거나 이걸 늘어서 이걸 잡는 것도 말이 안 되죠. 바깥을 봉쇄당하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김은지 선수가 굉장히 꼬입니다. 자, 그래서 실전에 이제 여기를 붙이고 나갔는데 이게 김은지 선수가 원래 생각했던 행마가 아니에요. 이상해졌어. 백이 너무 두터워졌고 쭉쭉 밀고 딱 지키니까 말 그대로 백은 실속은 다 챙기고 여전히 흑은 못 살아있고 아주 예, 초반에 분위기가 안 좋아졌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 예, 뭔가 분위기 반전해야죠. 이제 끊어서 싸움을 걸어갑니다. 하나 찝는 거 선수하고, 근데 오늘 신재원 선수의 이 초반 행마가 너무 경쾌합니다. 예, 나를 짜뒀지만 이어놓고 이걸 딱 들여다보니까 이건 지금 누가 누굴 공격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자, 이러고 이제 붙여갔는데 늘어서 두니까 사실 백이 아니라 흑이 못 살아있습니다. 흑이. 예, 이 순간 거의 그래프가 거의 구십 퍼센트를 넘겼어요. 지금 뭐 육십, 오십 수밖에 안 뒀는데, 예, 그만큼 지금 초반에 김은지 선수가 완전히 지금 걸려들었습니다. 자, 들여다보고 뭐 정말 이보다, 예, 이보다 기분 좋을 수가 없습니다. 예, 순풍에 돛단 듯 신재원 선수의 지금 행마가 아주 경쾌하죠. 자, 그런데 이, 이게 오래가지 않아요. 여기서 이 장면에서 그냥 백이 이런데 호구 쳐서 그냥 깔끔하게 살아두면 이제 흑이 곰마잖아요. 흑이 막 어떻게 막 나가서 아주 괴롭습니다. 못 살아있으니까. 그리고 이런 데를 삼삼 뛰어들어가서 막 이렇게 진행을 했으면 백이 아주 편한 바둑이에요. 근데 여기서 신재원 선수가 너무 이제 신바람이 난 건지 여기를 딱 건너붙입니다. 예, 막으면 끊어서 이거 넣으면 세 점 죽고, 예, 여기 잡으면 일로 뚫어서. 자, 그런데 이건 신재원 선수만의 생각이었고 막상 흑이 이렇게 치받아서 끊어버리니까 이 싸움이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예, 괜한 싸움을 걸어갔습니다. 여기서 신재원 선수가. 예, 이게 지금 이 중앙을 밀어서 얼핏 보기에는 그냥 죽은 것 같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가 단수치고 여기 두면은 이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안 죽습니다. 중앙이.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바둑이 어려워져요. 자, 이쪽을 젖히는데 여기서 이제 이쪽을 같이 젖히고 여기도 서로 간에 굉장히 복잡한데 결과적으로는 흑이 이렇게 나오면서 바둑이, 예, 불리했던 바둑이 오 대 오가 됐어요. 물론 흑도 여기서 단수 친 걸로는 이 구자를 나가고 이을 때 요렇게 나가는 게 더 좋은 행마라고 인공지능은 추천을 했죠. 예, 이 모양이 훨씬 낫습니다. 흑이 뭐 이런, 백이 이런 걸 못 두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그냥 단수 치고 민 게 약간 흑도 무거웠어요. 자, 서로 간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실수가 나오면서 엎치락뒤치락 합니다. 자, 백이 호구를 치니까 흑이 이제 하나 때려놓고, 여기서도 에이아이는 이 자리를 두고 이 대마를 승부를 걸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건 인공지능 얘기고 일단 한 집도 없기 때문에 이건 사실 사람은 이 선택하기가 어렵죠. 예, 김은지 선수는 여기를 받았어요. 받았고 이걸 붙이는 장면이 됐습니다. 이래서는 바둑은 계속 어렵거든요. 나를자를 갔는데 여기 붙인 수가 일단 좋은 수고요.
예, 여기를 받으면 일로 붙이고 이렇게 나가면 예, A와 B 맛보기로 흑이 대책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는 지금 흑이 여기를 단수치고 지금은 넘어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이걸 쳤어요. 근데 이때부터 좀 약간 이해 안 되는 수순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사실 이걸 쳤으면 흑이 곤란합니다. 이거 있는 거는 막아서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괜히 건드려가지고 더 약해지고. 이거는 지금 김은지 선수는 이걸 때리겠다는 얘기예요. 이걸 두면 때려서 이거 끊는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굴복을 시켜가지고 이거 넘어가는 자세를 만들겠다는 뜻인데 사실은 백이 이거를 굴복을 안 하면 되죠. 계속 패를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해도 패감을 계속 써도 어렵고 이 자체로 그냥 이쪽 이런 데 다른 데 둬도. 근데 여기서 단수를 쳤으면 사실 지금 흑이 약간 무리수인데 단수 친수가. 근데 신재원 선수는 또 여기서 그냥 손을 뺍니다. 근데 이 자리를 딱 흑이 늘어버리니까 이건 얘기가 많이 달라졌어요. 자, 왜냐면은 이 자체로 흑이 넘어가 있습니다. 나중에 또 이 실전에도 나오지만 이걸 막으면 굉장히 끝내기를 많이 당해요. 이렇게 해서 간신히 두 집을 내고 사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여-, 자체로 연결이 돼 있어요. 이렇게 되고 흑이 딱 젖히는 수순이 오게 돼서는 다시금 바둑은 흑이 편해졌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신재원 선수가 무조건 막아서 패를 했어야 됩니다. 이랬으면 백이 좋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실수가 좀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김은지 선수가 좀 기분 좋아진 형세입니다. 예, 역시 이제 막아서 이쪽이 굉장히 기분이 좋죠. 자, 그리고 여기도 아주 재밌는 곳이었는데, 자, 요 사활만 보시면, 자, 실전에 여기 붙였어요. 여기는 이제 차단을 하면 여기를 둬서 사는 겁니다. 여기가 한 집이 나 있고, 여긴 못 끊죠. 환격이니까. 예, 환격이 되니까 살아 있습니다. 자, 대신에 여기서 이제 이걸 딱 호구를 치니까 여기가 모양이 아주 절묘해요. 백이 흑이 느는 게 선수라서 이걸 살 때 뭔가 이렇게 두면은 수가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여기는 뭐 늘어도 되고 여기를 막아도 이 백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예, 모양이 절묘한 게 중앙을 연결하면 여기를 늘어서 연결이고 이 한 점을 때려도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가 있어서 오히려 수상전이 흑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이게 안 끊어집니다. 자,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이거를 끊고 일로 친 수가 기막힌 판단이었어요. 예, 확실히 이런 부분이 김은지 선수가 강점이 있다는 걸 보여준 장면이죠. 이걸 치고 밀고 나가니까, 자, 여기서 지금 백이 이걸 이으면 여기를 이어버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백도 이 한 점을 잡아야죠. 사실 흑도 굉장히 떨립니다. 왜냐하면 중앙에 한 집도 없기 때문에. 근데 인공지능은 이렇게 두면 이 중앙이 잘 안 죽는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마지막 사가 <laughs> 이게 아주 기막힌 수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완전히 무슨 예, 예, 엄청 엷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막상 잘 안 끊어져요. 이쪽으로 두면 일로 나와서 안 끊어지고 요, 여기 나가는 게 선수기 때문에. 그리고 백이 이쪽으로 끊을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끊으면 여기가 패가 되기 때문에 이건 또 백이 안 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날일자로 두면 잘 안 죽는다. 예, 이, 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백도 이렇게 하고 이걸 건너붙인다든가 해서 이 싸움을 걸어가는 게 훨씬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실전에 이 김은지의 이 레이스에 예, 신재원 선수가 여기서 굴복을 하고 맙니다. 여기는 무조건 일단 잇고 버텼어야 돼요. 이게 좀 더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렇게 뒤로 양보하는 바람에 흑이 단수를 치고 여기까지 막는 자세가 오게 돼서 흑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수습이 됐죠. 그리고 흑이 또 백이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선수까지 잡게 돼서는 처음으로 예, 김은지 선수가 이 바둑 들어서 처음으로 좀 우세를 잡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둑이 이대로 끝나지 않죠. 자, 이쪽을 젖혀서 선수 교환을 해두고 이제 여기를 연결하니까 날일자를 뒀어요. 날일자를 두니까 이제 여기 이어놓고 이 치중간수가 또 재밌는 수입니다. 예, 나갈 때 막았어요. 자, 여기서 굉장히 예, 탁월한 판단을 합니다. 이걸 늘어서 이 젖히니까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가 막는 게 선수죠. 이렇게 해놓고 이쪽을 버리는 판단. 예, 그래서 흑이 여기까지 선수 교환하고, 자, 이렇게까지만 교환을 해두고 여기를 먼저 공격을 갔으면 지금은 흑이 그래도 예, 큰 차이는 아니지만 흑이 좀 유리한 형세를 유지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냉정한 판단을 한 줄 알았는데 여기서 흥분을 합니다. 이걸 바로 패를 들어가요. 이게 너무 빨랐어요. 예, 이 패를 걸어갔는데 패감이 지금 마땅치가 않아요, 흑이. 그리고 이 패를 지면 생각보다 워낙 손해가 크기 때문에 그 흑이 좀 부담이 있는 패였습니다. 패감이 별로 없는데 패를 그냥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백이 이제 패감을 이렇게 써버리는데 사실 이때 신재원 선수가 이런 데를 패감을 먼저 썼으면 이쪽으로 썼으면 더 곤란했습니다. 지금 해소를 못 하거든요. 입구자가 놓고 여기 중앙 파워하면 다 죽어요. 예, 그래서 흑이 이거 받아야 되는데, 예, 그러면 그 여기 어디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쪽이든 이쪽은 받아야 되는데 그때 때리면은 패감이 없습니다. 판상에. 이랬으면은 오히려 김은지 선수가 곤란했어요. 그런데 이쪽을 밀고 가는 패감을 쓰면서 이것도 물론 패감이 되긴 하는데 이제는 흑이 약간 버틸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둬서. 네, 아까는 입구자 둬서 그럴 수가 없었는데 여기를 둬놓고 이렇게 교환을 한 다음에 이러고 딱 사니까 실전에는 이제 여기 이렇게 선수 교환해놓고 여기를 살았잖아요. 근데 이 장면도 재밌는 장면인데 이러고 백이 이 자리를 늘고 패를 해소하는 이렇게 김은지 선수는 타협을 했는데 여기를 쳐서 버티는 게 지금 가능했다는 겁니다. 이게 물론 굉장히 서로 떨리는데 이러고 이제 이쪽 잡으러 가는 수상전이 됩니다. 뭐 수는 흑이 많으니까 예, 인공지능은 이 싸움을 갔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돼도 굉장히 어렵다. <laughs> 굉장히 붙이고 나오면 이거 굉장히 어렵다고 하면 인공지능도 정확히 정답을 못 찾아요. 김은지 선수도 이게 자신이 없었는지 그냥 살고 타협을 합니다. 물론 패를 이겨서 흑이 예, 뭐 손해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백이 이렇게 되고 막, 막는 수순이 오게 돼서는 여전히 바둑은 백이 좀 편한 바둑입니다. 자, 이렇게 살고 이쪽을 정리해놓고 자, 백도 살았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쪽 입구짤 지키면서 이제 바둑은 자연스럽게 이 우변의 흑집이 얼마나 나느냐, 예, 그게 승부입니다. 지금 반상의 집은 백이 훨씬 많거든요. 집이 상당히 많이 나야 돼요. 여기 넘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보강을 했죠. 그리고 날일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신재원 선수가 여기 한 방 가놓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요. 이게 뭐 여, 여기서는 살릴 수가 없으니까, 이쪽은 살릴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위에서부터 깎아갑니다. 자, 여기 하나 교환해 놓고 이거를 입구자가 날카롭죠. 예, 그리고 나서 이거를 하나 교환해 두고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을 미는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두 선수가 초읽기거든요. 정확하게 둘 수가 없, 일 분 초읽기로 둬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바둑은 너무 어려워요. 예, 여기서부터 그래프가 진짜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 백이 여기를 느는 게 가장 간단했어요. 여기를 늘어서 여기와 여기를 맛보기로 했으면 이 미는 자리를 이랬으면 백이 좋았습니다. 예, 이겼다고는 말을 못하겠어요. 백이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여기를 두면 여기를 둬서 요 중앙을 끊어서 중앙에서 집이 나기 때문에 백이 좋아요. 자, 그런데 신재원 선수는 이걸로 만족을 못했는지 여기까지 나갑니다. 자, 이러니까 흑도 이제 그냥 받을 수는 없잖아요. 여기를 하나 밀어놓고 일단 이 젖힌 수가 일단 아주 좋은 타이밍, 예, 멋진 수입니다. 예, 김은지 선수가 이런 거 진짜 강점이거든요. 이게 무슨 수냐면 지금은 이런 식으로 받으면 안 돼요. 끊으면 잡히기 때문에. 흑은, 백은 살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막는 수가. 자, 이렇게 되면 사는데 이 형태는 다음에 여기가 다 선수죠. 이걸 확실하게 선수 교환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중앙을 잡으러 갑니다. 자, 이제 여기를 댔는데 잇고 여기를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젖히고 일로 끄는 판단이 이게 진다면 패착이에요. 이 판단이. 여기는 어떻게 뒀어야 되냐면 여기를 두고요. 이 자리를 둡니다. 그럼 여기를 젖혀야죠. 그때 이걸 연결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두면 흑이, 백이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됩니다. 백, 흑도 이걸 끊을 수는 없어요. 이쪽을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두고 백이 이을 때 요 입구자를 가는 게 요 수가 좋습니다. 일로 받으면 요렇게 나가면서 중앙을 잡고 변을 잡으면 되고, 예, 일로 받으면 요렇게 젖혀서 요렇게 두는 게 최선이었고, 이랬으면 바둑은 미세했어요. 자, 그런데 실전이랑 비교해 보시면 실전은 여기를 젖히고 이걸 끊었는데 이게 판단 미스예요. 이렇게 나갔잖아요. 그냥 백이 아주 쉽게 여기를 끊어놓고 이쪽을 중앙을 찌르면 이게 선수입니다. 왜냐면 손을 못 빼요. 느는 게 선수라서 젖히면 거꾸로 흑이 죽어요. 그래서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그냥 여기를 두면 이건 백의 승리예요. 중앙의 백집이 굉장히 많이 났죠.
자, 그런데 신재원 선수가 여기서 계속 시간 전략책이에요. 지금 수가 확실하게 지금 바, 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둬놓고 여기서 이제 여기를 잇는 이걸 교환해 놓고 이걸 이어서 이렇게 교환이 됐는데 이 순간 그래프가 백 쪽에 있던 그래프가 갑자기 추락을 합니다. 자, 이 수가 왜 실수냐? 처음에는 왜 실수인지도 모르겠어요. 어차피 여기 나와서 두면 똑같지 않나. 근데 이거는 흑이 이렇게 두고 여기 빈 삼각까지 버팁니다. 여기를 그냥 찌르는 게 정수인데 흑이 이렇게 버틸 때 이제는 이 모양이 안 나와요. 여기를 젖힐 때 이걸 찝을 때 백이 여기를 있는 게 아니라 이, 이, 이쪽으로 이어버리는 게 가능합니다. 지금은 이걸 끊어도 이어서 이건 수가 나죠. 여기도 단수 쳐서. 그러니까 이걸 젖히면 지금은 일로 끊을 수밖에 없어요. 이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런데 이거를 수순을 먼저 신재원 선수가 먼저 뒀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를 못 이어요. 이어도 여길 끊고 이렇게 메꾸면 이제는 여기 교환이 없기 때문에 백이 수부족이죠. 차이를 아시겠죠? 그러니까 수순을 잘못한 거, 먼저 한 게 잘못된 거예요. 손해를 먼저 봐버리니까 이 순간 바둑은 다시 미세해졌습니다. 중앙을 여기를 이었습니다. 이때도 사실 정수는 여기 이, 이거 여기를 그냥 뭐 뚫고 나가든가 이쪽이 정수였는데 신재원 선수 당황을 해서 여기를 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아니 여기서부터 이건 조금 좀 물어보고 싶은데 이게 착각을 한 건지 어떤지 사실 지금도 확실친 않아요. 여기서 정수는 어디냐면 여기를 끊어 잡고요. 지금 이제 다른 데 두면 여기 단수 쳐서, 아니, 여기, 여기를 단수 쳐서 수가 나잖아요. 여기 단수 치고 여기 붙여서 수가 나기 때문에 지금 정수는 그냥 여기 한 점 끊어 잡고 백이 살 때 이렇게 지키는 게 정수예요. 이랬으면 아주 미세합니다. 아주 미세한데 그래도 흑이 이길 가능성이 많은, 예, 반집이라도 이길 가능성이 많은 바둑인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둬요. 착각일 가능성이 높죠. 실전에 이게 또 한 칸 뛴 게 좋은 수고요. 뭐 여기는 이렇게 둬도 이렇게 둬도 손해입니다. 흑이 단수치고 이렇게 이어서 살아도. 왜냐면 지금 한 점을 끊어 잡을 수 있는 거를 스스로 없애놓고 선수를 잡긴 잡았는데 선수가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손을 못 뺍니다. 여기 단수 치면 수거든요. 예, 단수 치고 여기 두면 수기 때문에 어차피 갈수를 해야 돼요. 운명의 장난일까요? 이제 신재원 선수가 드디어 이 바둑을 마무리 하나보다 하는 순간에, 지금 이 순간에 갑자기 여기를 나와서 끊으면서 다시 바둑은 요동을 칩니다. 자, 여기는 신재원 선수가 이기는 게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이거를 나와서 끊어서 요 중앙 끊는 것과 여기 있는 걸 맛보게 했어도 이겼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여기를 이어도 백이 이깁니다. 그만큼 요 한 점을 잇는 게 굉장히 컸어요. 그런데 여기서 신재원 선수 어딜 두냐면 이걸 나와서 끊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건 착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선수라고 본 거예요.
실전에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선수가 아닙니다. 요 밑에가 모양을 보시면 손을 뺐을 게 뭐가 수가 날 것 같아요. 뭐 이런 데 두면 여기 늘어서 늘거나 막으면 수가 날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여기, 여기 단수 치고 붙이는 거랑 한 점 있는 거랑. 근데 막으면 그냥 흑이 여길 두면 그만이에요. 이걸 이어도 끊고 단수 치면 수가 전혀 안 늘어납니다. 이걸 둬도 마찬가지예요. 빈 삼각을 아마 착각했을 것 같은데 이때도 여기를 막고 여기를 둘 때 그때 여기를 두면 아무것도 안 돼요. 예, 이으면 뒤로 단수 쳐서. 아마도 이거를 착각한 것이 아닌가. 그렇지 않으면 이 한 점을 끊어잡은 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이 엄청나게 큰 곳이 남았는데 여기를 끊어잡고 후수를 잡고요. 예, 이렇게 후수를 잡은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선수, 정말 귀중한 선수가 오게 되면서 이제 김은지 선수가 승기를 잡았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정말 어렵거든요, 사실. 당연히 한 점을 끊어 잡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끊어 잡으면 물론 이렇게 둬도 흑이 이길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근데 좀 복잡해요. 백이 여기를 단수를 치고 이 세 점을 흑이 이을 때 여기를 나가서 버팁니다. 그러면 이제 이 패가 만들어지는데 패감은 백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으면 또 여기까지 버티면서 버팀, 예, 패를 다 버팁니다. 백이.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패를 다 지더라도 흑이 최소한 반집은 이긴다 라는 게 인공지능의 예, 결론이었는데 김은지 선수는 여기서 다른 판단을 보여줍니다. 자, 김은지 선수의 실전 수순 한번 보시죠. 여길 나와서 일단 끊어요. 받을 수밖에 없죠. 그때 단수를 칩니다. 자, 그리고 한 점을 끊어 잡는 게 아니라 예, 놀라운 수를 보여줘요. 여기서 일선 단수 치는 거. 이을 때 밀고 들어갑니다. 자, 이러니까 요 일선에 단수가 선수가 돼 있으니까 백이 손을 못 빼죠. 여기 끊는 순간 다 연결되니까. 그래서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자, 여기서도 냉정한 판단이에요. 세 점이 단수니까 여기를 너무 당연히 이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를 단수 쳐서 이거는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왜냐면 계속 얘기하지만 패감이 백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래서 이 패를 절대 못 이기고 흑이 뒤로 양보해야 되는데 백이 여기서도 이걸 해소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버텨버립니다. 그리고 저 패는 여기 패감이 너무 많아서 이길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또 역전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냉정하게 이 세 점을 이렇게 쳐서 세 점을 이렇게 버리고 그리고 중앙을 이은 게 정확한 네, 판단, 정확한 수순이었어요. 자, 이 수순으로 인해서 흑의 한집 반승이 확정이 됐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 장면에서 여기를 끊어도, 이거를 끊어도 결국은 흑이 반집이라도 이긴다는 거였지만 이 김은지 선수의 이 일선 단수 치는 게 훨씬 깔끔했다는 겁니다. 네. 백이 변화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고 딱 선수해 놓고 요 세 점 이쪽으로 버리고 이 마지막, 예, 거의 엄청나게 마지막 큰 곳을 딱 크기 선수가 오면서 아, 김은지 선수의 승리가 결정이 났습니다. 이 바둑은 진짜 마지막 마지막에가 진짜 어려웠던 바둑이에요. 결국은 이렇게 되고 마무리까지 이어졌지만 반면으로 여덟 집, 예, 덤을 제하고 김은지 선수가 한 집 반을 남겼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신재원 선수가 리드했던 장면이 훨씬 많았던 바둑인데 마지막에 예, 후반전에 김은지 선수가 좀 더 정밀했고 예, 좀 더 침착했던 것이 이 바둑 승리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은지 선수는 일 라운드, 예, 일 차 예선 사 라운드 이제 진출하게 됐고요. 다음 상대는 엄동건 이 단입니다. 예, 이천 년생. 어, 이기게 되면 이제 이 차 예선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자, 김은지 선수의 농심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예, 계속해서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신재원과 김은지, 김은지와 신재원 선수의 경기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